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엉터리 강사고요. 오늘은 붉은피님께서 질문하신 거 카펫 표현 한번 다시 해볼게요. 같이 공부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는데 어느 분들이 그러실 수 있어요. 이거 책에 나와 있는 거랑 전혀 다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꼭 책에 나와 있는 방법이 원래는 좀 더 리얼리티하고 더 좋아요. 좋은데 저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 보니까 이것도 괜찮더라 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는 것 뿐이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절대적으로 이게 맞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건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또 다른 고수님들이 보시면 뭐 저렇게 하냐 라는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계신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하는 방법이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다. 그리고 또 그게 글쎄요. 어쨌든 뭐 그렇다는 거. 자, 먼저 이제 그냥 일반적인 매핑만 가지고는 안 되냐라고 하셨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일반적인 방법으로도 가능해요. 일반적으로 했을 때도 우리 솔직히 카펫을 하나 그려놓고 그 카펫을 뚫어지게 줌인해서 보는 것도 아니고 사실 멀리 이렇게 분위기상 내가 카펫 하나 깔아주고 싶어서 깐 것 뿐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카펫 실제로 깔릴 거 똑같이 깔아주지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멀리서 봤을 때 그게 카펫 같다 안 같다라는 거는 본인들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퀄리티는 자기 만족이에요. 퀄리티는 자기 만족이지. 자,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펫 중에 아무거나 하나 깔아볼게요. 이거 한번 깔아보죠. 이거 마음에 드네. 이거를 그냥 깔았어요. 자, 이렇게 두께감 살짝 줘가지고 깔았는데 멀리 떨어져서 보면 이게 카펫인지 아닌지 대충 느낌은 카펫 맞잖아요. 그러면 이건 카펫 같다 하면 그냥 카펫인 겁니다. 굳이 뭐 돌출 이미지를 줘라 마라 라는 정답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걸 조금 더 사실적인 카펫을 만들어 보자 라는 것 뿐이죠. 자, 저희는 뭐를 할 거냐면요. V-ray Displacement라는 걸 쓸 겁니다. V-ray Displacement. 이걸 가지고 물도 표현하고요. 카펫도 표현하고요. 또 벽에 낡은 벽 있죠? 뭐 이렇게 낡은 벽에 매지 부분에 이렇게 막 이끼도 껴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끼가 주르르 흘러내린 벽도 있고 좀 지저분한 벽들 표현할 때 그런 것도 상당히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브랜딩을 해서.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또 잔디도 표현하고요. 그리고 또 산악, 지형도 표현하고요.
그런 겁니다, 이게. 자, 다른 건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일단 V-ray Displacement에 들어오셔서요. 자, 여기서 Modify List에서 자, Modify List에서 V-ray Displacement라는 거, V-ray Displacement 들어오셔가지고요. 3D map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부분 Text Map TXMAP라고 되어 있는 부분, None 부분에 돌출 이미지를 넣으시는 겁니다. 돌출 이미지를 넣으시는데요. 제가 설명을 조금 이해가 쉽게끔 한번 해봐 드릴게요. 돌출 이미지를 넣으시는데요. 자, 어떤 걸 한번 넣어볼까요? 자, 글씨가 있는 게 이렇게 있는데요. 보면 하얀색 부분이 글씨고요. 검정색 부분이 그냥 맨 바닥이죠. 이걸 넣었을 때 렌더링을 돌리게 되면 자, 지금 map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저 map을 빼고 해야지 보기가 좋죠. 자, map을 지우고요. 다시 렌더링을 돌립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자, map을 뺐습니다. 보시면 아까 그 하얀색 부분이 돌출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여기 하얀색 부분이, 글씨 부분이 하얀색 부분이었고 이 바닥이 검정색 부분이었는데요. 하얀색 부분이 돌출되는 겁니다. 하얀색 부분이 돌출이 되고 하얀색 부분이 돌출되고 검정색 부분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map을 주는 겁니다. 저희는 어떤 map을 선택했냐면요. 아까 했던 거 카펫, 카페트, 저거 하나 없애야 되겠어요. 헷갈려요. 자, map을 찾고, 자, 이걸 했는데요. 이걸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돌출 이미지, 하얀색 부분은 돌출되고 어두운 색은 가라앉고 라는 부분이죠. 많이 어두울수록 많이 돌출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그냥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돌출 이미지에다 이걸 넣으셔도 이렇게 돌출 이미지가 생깁니다. 그렇죠? 자, 보시면 map은 안 들어가 있지만 돌출 이미지가 생겼습니다. map을 이제 활성화를 시켜 볼게요. map을 집어넣습니다. 카펫을 이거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카펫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차이점을 느끼시기 위해서 돌출을 약간 더 세게 돌출시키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amount 값이 있는데요. amount의 수치를 높이시면 돌출 이미지가 더 높아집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3mm 한번 해볼게요. 3mm. 자, 이렇게 보시면 얘보다 더 많이 돌출됐죠. 카펫이 좀 뽀송뽀송한 카펫이란 느낌이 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카펫 이미지를 만드시는 거예요. 쉽죠? 별거 아닙니다. 자, 이 방법도 있고 정말 이 털 하나하나를 표현해서 V-ray fur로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여기다 잔디 입히면 잔디 되는 거고요. 여기다 카펫 입히면 카펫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신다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돌출 이미지를 입힐 부분, 면을 선택하시고요. Modify list에서 V-ray Displacement, V를 칩니다. 그러면 V-ray Displacement라는 게 나오는데요. V-ray Displacement, V를 치시면 V-ray Displacement가 나오는데요. 선택을 하시고요. 3D map 하시고요. Text map 부분에 돌출 이미지, 3D map을 입혀주신 돌출 이미지를 넣으시는 거예요. 어두운 부분은 돌출되지 않고 밝은 부분은 돌출된다. 제가 아까 말을 거꾸로 한 것 같기도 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밝은 부분이 백색에 가까운 부분들, 밝은 부분들이 돌출이 되고요. 그리고 어두운 부분은 돌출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돌출 이미지를 입혀주시고요. 자, 텍스트 부분에 none 부분에 돌출 이미지를 입혀주신 겁니다. 비트맵 들어가셔서 내가 입힐 카페트를 그대로 입히셔도 상관없고요. 이 이미지를 포토샵에서 흑백 이미지로 만들어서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또는 다른 이미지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돌출 이미지는 나타납니다. 자, 그렇게 한다는 거. 그리고 그 돌출 이미지에 amount 값을 준다는 거. 몇 미리 돌출시킬 건가. 이건 지금 카펫, 굉장히 조그만 카펫이에요. 몇 센치, 몇 센치, 몇 센치, 몇 센치 했죠? 아까?
200mm, 200mm, 200mm니까 20cm, 20cm짜리 카펫이에요. 그러니까 돌출도 뭐 2mm만 줘도 이렇게 돌출된 느낌이 확 들듯이 지금 2mm 돌출인데요. 되게 작은 카펫입니다. 렌더 타임도 고려했고 그리고 뭐 여러가지 고려해서 조그맣게 만들었고요. 자, 그렇게 하신다는 거. 그리고 displacement 다시 한번 보면요. 자, 돌출 이미지를 넣고 돌출에 대한 값을 집어넣으면 그만큼 돌출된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보실 필요 없고요. 조금 더 부드럽게 하는 것. 아니요, 그것도 필요 없어요. 그것도 필요 없고요. 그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다는 거. 이게 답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공부하셨고요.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언제든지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